내 이름은 신미리, 20살. 아직까진 파릇파릇한 새내기이다. OT, MT가 줄줄이 취소될 때까지만 해도 몰랐다.
학교에 혼밥할 곳 있나요? 가봤어야 알지. 학교에 프린트할 곳 있나요?
학교를 한 번도 가본 적 없는 학알못 아웃사이더가 될 줄은. 내 대학생활 조졌다.
내가 도와주지. 도와.
내가 주지.
누구세요?
나는 19학번 대표아싸 김정현. 너를 구원해주러 왔다. 지금은 코시국이니 줌 켜고 들어와. 너 듣자 하니 학교 내 프린트 이용시설도 모른다며.
그걸 어떻게?
이 두 곳을 잘 기억해. 이곳은 수업 자료를 단돈 10원에 뽑을 수 있는 곳이다. 다만 수업 전엔 사람이 항상 붐비니 참고하라고.
이 외에도 엄청 많으니 적어둬라.
네.
잠깐, 너 아직 5호관도 안 가봤겠네. 또 내가 설명해줘야겠군.
집중해. 이곳이 바로 5호관이다. 5호관은 대략 이런 구조로 이루어져 있다. 60주년을 마주하고 있는 쪽이 동, 그 반대편이 서. 정석을 마주보는 쪽이 남, 그 반대가 북이라 생각하면 쉽지. 이렇게 5호관은 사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길을 잘못 들어도 한 바퀴만 돌면 원하는 강의실을 찾을 수 있다.
하지만 이런 상식이 통하지 않는 곳이 있지.
바로 차원의 계단이다.
차원의 계단?
이곳에서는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가도 같은 층이 나오는 마법을 경험하게 될 거야.
그럴 땐 당황하지 말고 가고자 하는 방향으로 계단을 올라갔다 내려가거나 내려갔다 올라가면 해결된다. 이해했나?
넵.
아, 맞다. 너 이번에 수강 신청은 잘 했나? 뭐 설마 우주공강 이런 건 아니겠지?
60주년 1층 실습실과 정석 5층에는 컴퓨터가 있어 공강 시간에 좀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다. 60주년은 학생증만 있으면 프리 패스고 정석은 시설 예약을 해야 하니 꼭 확인해라.
아, 대학생은 공강에도 과제를 해야 하는구나. <laughs>
오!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. 우리에겐 생활도서관이 있지.
비룡플라자 4층. 학생증 필참, DVD 고른다. 무한으로 즐긴다.
와우! 감사합니다. 너무 유용한 꿀팁. 이제 끝인가요?
응응응응. 가장 중요한 게 남아있지. 바로 혼밥 place다.
여긴 학생회관 지하 1층에 위치한 서브웨이다. 주문 간편, 맛 최고, 테이블도 많아서 혼밥하기 최고의 장소지. 나도 여기서 자주 혼밥했다. 이젠 야외 스팟, 봄, 가을에 딱이다. 인경호 주변엔 벤치가 참 많은데 겉에 말고도 안쪽에 숨겨진 스팟이 있다. 나무도 많고 사람도 적어서 개꿀이다. 여기는 하이데거 숲. 좀 핫플이기도 해서 한 3, 4시? 밥 먹기 애매한 시간에 가면 딱 좋다. 근데 잘못하면 커플 사이에 낄 수도 있으니 조심해라. 마지막으로 소개할 곳은 바로 아고라 광장이다. 6호관과 9호관 사이에 위치해 있고 수업 끝나는 시간만 잘 피하면 생각보다 꽤 괜찮은 혼밥 place다. 자, 이만하면 도움이 많이 됐겠지. 그럼 난 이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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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만.